사장님, 요소수 좀 도움이 되겠죠?
와, 엄청 도움되죠. 감사합니다.
어떻게 사무실 또 들리신 거예요?
어 이제 요소수 이렇게 좀 나눠주신다 하셔가지고 어 하차 끝나자마자 지금 방문 드렸습니다.
그러면 요소수 여덟 통이면은 어떻게 이렇게 사장님들한테 도움이 좀 될까요?
아, 네. 지금 제가 처음에 했을 때는 요소수를 좀 이렇게 계속 꾸준히 넣고 하다 보니까 어 금액도 금액이지만 여덟 통이면 팔십 리터 이렇게 지원을 받으면 그래도 어느 정도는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.
네, 들어가세요.
들어가세요.